천백오 번부터 보죠. 천백오 번 n분의 n 더하기 일의 제곱, n분의 n 더하기 이의 제곱, n분의 이엔의 제곱. 이걸 어떻게 정리할 거냐는 거죠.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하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내가 생각한 건 이거예요. 아, 어차피 n제곱은 똑같구나. 그럼 이거 n 더하기 일의 제곱부터 이엔의 제곱까지 더하는 건데 이거 보면서 생각나는 게 뭐예요? 당연하죠. 앞에서 시그마 계산했던 게 있었잖아요. 아, 이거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에서 어? 이엔까지 k제곱에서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을 뺀 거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되죠. 그렇죠? 공식 쓰면 되잖아요. n제곱분의 육분의 이엔, 이엔 플러스 일, 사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이게 되겠죠. 그래요? 자, 묶여요. 누구로 묶으면 좋아요? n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 좋겠죠. 그러면 육, 아, n제곱, 육엔제곱분의 n 곱하기 n, 이엔 플러스 일로 묶고요. 남은 애가 누가 있냐? 이 곱하기 사엔 플러스 일에서 n 플러스 일을 뺀 거죠. 그럼 이게 육, 이건 약분 하나 되고 육엔분의 이엔 플러스 일 곱하기 이게 얼마냐? 칠엔 더하기 일 이렇게 되나요? 끝입니다. 이렇게. 간단하죠? 묶어서 계산하는 거 이거 전개해서 풀려고 하면 마음 아파지죠? 천백구 번 시그마에서 시그마 k는 이부터 로그 일 마이너스 k제곱분의 는 로그 오십일 마이너스 일. 로그의 합은 곱하기예요. 그쵸? 곱하기를 계속 반복했더니 뭔가가 나왔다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규칙 찾으라는 거잖아. 근데 곱하기에서 규칙은 뭐예요? 약분되는 거죠. 근데 이 약분되는 것처럼 보여? 안 보여요? 말해줄까? 이거 중학교 삼 학년 센에 나옵니다.
중학교 삼 학년 센에 나와요. 오케이? 그럼 중학교 삼 학년 센이, 그럼 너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거 이거 관련이 있겠지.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뭐 배워? 읊어봐. 또 제곱근, 또 인수분해. 인수분해겠죠. 이거 보면서 인수분해 떠올라요? 합차? 그럼 어떻게?
케이제곱 마이너스
케이제곱이 어디있어?
일의 일이 분자로 가면 되잖아요.
그렇구나. 얘를 지금 케이제곱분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꾸는 거구나. 그럼 합차 공식에 따라 일 곱하기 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 일 곱하기 삼. 야, 케이가 이일 때요. 이 곱하기 이분의 얘를 케이 마이너스 일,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바꾸라는 거죠. 안녕. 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 그래서 n 곱하기 n분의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게 얼마예요? 그럼 얘가 떠오르는 게 있어요. 로그 오십일 빼기 이, 로그에서 이 빼기는 나누기인데 저 이라는 애를 뭐라고 취급해요?
음.
그쵸. 백분의 오십일 이렇게 보자. 자, 그럼 약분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요? 어떻게 보여요? 어떻게 보여? 이거 저렇게 대각선으로 지워지는 거 보이죠? 얘랑 얘가 남습니다. 그래서 이엔분의 n 더하기 일이 백분의 오십일이에요. n 명확하죠? 얼마예요? 오십이 됩니다. 이와 같이 구해줄 수 있어요. 천백십오 번 에프엔 n 더하기 일, 지엔 이엔 마이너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자, 문제에서 말해요. 지에프엔을 구해달라고. 지에프엔 뭐예요? 얘를 여기다 대입한 겁니다. 그러면 이엔 더하기 일, 이엔 더하기 삼. 자, 문제에서 말을 합니다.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이엔 더하기 일 곱하기 이엔 더하기 삼분의 십인데 부분분수면 뒤에서 앞에 거 빼주면 얼마? 이 분의 십이. 육 곱하기 한번 쓸까요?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일, 이엔 더하기 삼분의 일. 육 곱하기 일 대입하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오분의 일 이 대입하면 오분의 일 마이너스 칠분의 일. 언제까지? 나열해요. 십오 대입했을 때까지. 삼십일 마이너스 삼십일분의 일 마이너스 삼십삼분의 일. 그럼 주르륵 나열 날라가고 얘랑 얘만 남습니다. 통분하면 삼십삼분의 오가 나오겠죠? 이와 같이 계산할 수 있다. 틀렸죠? 미안합니다. 하, 참 미안합니다. 아, 이게 육을 곱하는 거네. 이게 육을 나누는 게 아니라 여기 육분의 일을 나누는 걸로 잘못 봤어요. 이거 얼마냐? 이게 삼십삼분의 삼십 곱하기 육인데 그럼 십일분의 숫자가 너무 큰데 이러면? 잠시만요. 뭐가 잘못됐지? 삼십삼분의 십, 십이구나. 네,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맨 마지막 줄에서 틀려서 많이 고치진 않아도 되겠네요. 천백십구 번. 음, 에이케이는 뭐라고 써줘요? 루트 k 더하기 이 빼 더하기 루트 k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에이케이 분의 이는 루트 k 더하기 이 더하기 루트 k분의 이는 유리화를 해주면 루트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k가 됩니다. 유리화한 거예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루트 k 플러스 이 빼기 루트 k는 나열을 해봐야겠죠. 루트 삼 마이너스 일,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쭉 나열합니다. 규칙을 찾아야 돼요. 규칙을 찾아야 합니다. 좀 많이 나열해볼까요? 여러분 잘 모를 수 있으니까 하나만 더 써볼까요? 루트 육 마이너스 루트 사. 엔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루트 n 플러스 일 빼기 루트 n 마이너스 일, 여기 루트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n.
지워지니 보이나요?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사. 지워지겠죠? 앞에 괄호의 앞에 숫자, 뒤에 괄호의 뒤에 숫자. 앞에 괄호의 앞에 숫자, 뒤에 괄호의 뒤에 숫자, 앞에 괄호의 앞에 숫자, 뒤에, 이거 안 지워지네? 그래서 얘네 둘 남고요. 이거 둘 남아요. 전에 말했죠? 이게 일종의 짝꿍이 있는 나열이에요. 그러니까 두 개씩 짝을 지어지죠. 근데 앞에 괄호에서 일과 이가 안, 루트가 안 지워졌거든? 그럼 필연적으로 플러스도 두 개 남아야 돼요. 그래서 맨 뒤에 있는 플러스와 그 앞에 있는 플러스 두 개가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정리하면 루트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데 그게 얼마래요? 그게 문제에서 이 더하기 루트 이래요. 그러면 루트 n 플러스 이 더하기 루트 n 플러스 일이 삼 더하기 이 루트 이, 즉 루트 구 더하기 루트 팔이므로 n은 얼마? 칠이 되겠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자연수 블라 블라 하는 건 적당히 대입하는 거라 했죠. 얘도 적당히 대입하는 문제가 맞습니다. 천백이십삼 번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과 삼분의 이와 사분의 일과 사분의 이와 사분의 삼과 오분의 일과 오분의 이와 오분의 삼과 오분의 사와 보여요? 그 다음 뭐 올 것 같아요? 육분의 일과 육분의 이와 육분의 삼과 이렇게 반복되겠죠? 그쵸? 분할한다면 n군에는, 제 n군에는 n 플러스 일분의 일부터 n 플러스 일분의 n까지 n개의 숫자가 존재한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음, 제육십사 항이 누구냐라는 건데 이게 음, 각 n군에는 n개가 있어요. 내가 찾는 건 뭐냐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 그러니까 각 군에 k개씩 있으니까 더한 애가 이 육십사보다 작아야 돼요. 그런 n이 누구예요? 이게 십 대입했을 때 딱 되거든? 오십오라서. 아, 그러면은 이게 십 항까지 있을 때 오십오 항까지 존재해요. 그러니까 말하는 제육십사 항은 제십일 군의 십일 군의 구 항이 되는 거죠. 제십일 군의 제구 항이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십이 분의 구죠. n군일 때 n 플러스 일분의 일부터 구까지니까 십이 분의 구 이렇게 됩니다. 이와 같이 계산할 수 있죠. 맞아요? 네. 여기까지. 잠시 쉬었다가 시험 보고.